내가 좋아하는 이 떡볶이를 오늘 먹는 걸 오늘 찍는다 그래서 우리 컨텐츠도 먹어야 되는 거예요. 특히 떡볶이. 아, 떡볶이 중에서 말이죠. 일단 기본적으로 이 신당동, 여기가 원조 아닙니까? 이 신당동 원조 중에서도 마복림 원조 1호 마복림 떡볶이. 옛날에 진짜 며느리도 몰라겠는데 <laughs> 나 너무 웃겨. 예. 이제 며느리도 안다고 하니까. 예. 일로 들어가면 되는 거야?
예전에 마지막으로 여기 오신 게 언제예요?
사실은 나는 고등학교 때 여기를 많이 왔는데.
그때는 여기서 막 미팅하고 그래서.
미팅도 했지. 미팅을 전문적으로 해주는 데가 또 있었어요. 이쪽 앞에. 아,
거기서 그러면 와이프분 만나신 거예요?
아니, 거기서 만난 건 아니지. 와이프는 이제 딴 데서 만났고. 근데 이제 만났던 애가 있었긴 있었지. 아, 네, 애라 그러면 안 되지. 지금은 이제 어느 또 다른 가정에서 어머님이 되셨으니까. 예.
왜 이렇게 공손하시죠?
예. 이제 미안한 부분이 많아서 잘 살길 바래요. 그러니까 나는 사실 원칙이 뭐냐면 떡볶이 먹을 때 떡볶이부터 안 먹어요. 오뎅부터 먹어요.
88년도 때 먹었던 맛이 같은지.
그때 맛을 기억을 어떻게 해. <laughs> 원조라서 그런지 내가 신당동 가면 아, 내가 먹는 그 떡볶이, 내가 생각하는 그 떡볶이 그 맛 그대로야.
즉석 떡볶이라는 그 맛 그 자체가.
우리가 알고 있는 그 야끼만두가 아니야. 야끼만두가 쫄깃쫄깃해. 부드러워. 옛날에 고등학교 때 먹었던 거하고 어떠냐고 물어서 내가 그걸 기억을 어떻게 해 그랬는데 먹으니까 기억이 나. 원조 그 맛 그대로다. 뭐 그렇게 맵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딱 적절하게 즉석 떡볶이의 기본. 아, 내가 먹는 그 떡볶이, 내가 생각하는 그 떡볶이 그 맛 그대로야. 마복림은 배신하지 않는다.
며느리가 잘 따라하는 것 같아요?
며느리가 이제 30년을 해봤겠지. <laughs> 모를 수가 없지. 아, 옛날에 그 고등학교 때 그 생각이 너무 난다. 내가 첫사랑 같은 내가 사랑했던 그 분을 만난 거야. 선생님!